어제 좀 사고가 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제 날씨가 굉장히 화창했는데도 불구하고 사고가 있었던 이유가 있어요.
네.
갑작스러운 소나기가 내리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이 소나기의 양이 혹시 동남아 가보신 적 있으신지요?
스콜 그 확 쏟아지는 비, 예, 그 정도로 왔었대요.
네, 정말 정말 무서울 정도로 앞이 보이지 않을 만한 붉은 빗방울이 이 전 서킷에 내리기 시작했고 이것이 갑작스럽게 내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선수들이 조금은 그 안에서 적응하는 시간이 정말 어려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많은 사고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순위를 살펴보면은 김동규 선수가 1위를 차지했고요. 그들을 이어서 김효겸, 김태희, 정상오, 김태일, 신동민, 현재복, 데이비드 최, 정재근, 유준선 선수.
자, 11위부터는요. 데니얼, 캐토시, 오세웅, 민병전, 박기대, 세계형, 양상국, 손건, 신진, 김선호 선수 순입니다.
자, 그리고 24위 김효원, 관이빠, 이혁우, 황창현 선수까지가 마스터 들어가고요.
이제는 내일 결승의 출발 순서를 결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안에서 비가 오는 변수가 없어야만 해요.
양상국 선수가 바로 또 1분 58초 489로 현재 1위.
양상국 선수, 와, 대단하네요.
네.
자기 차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좋은 기록 만들어냅니다.
자, 연습 주행에서는 김태희 선수가 계속해서 꾸준히 57초대를 찍었고 나머지 선수들은 거의 58초대였기 때문에 지금 예아온 58초대면은 상위권의 기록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태희 선수가 57초 184의 기록으로 폴 포지션을 차지했고요. 그들을 위해서 김동규, 현재복, 정상오, 김효겸, 유준선, 양상국, 오세웅, 데니얼, 김선호 선수 순으로 그리드가 정렬됩니다.
자, 11위부터는요. 박기대, 캐토시, 황창현, 신동민, 관이빠, 이혁우, 세계형, 정재근, 손건, 김태일 선수 순이고요.
자, 그리고 21위부터 24위까지는 민병전, 신진, 데이비드 채, 김효원 선수가 되겠습니다.
지금 구름 보시죠. 구름 심상치 않습니다.
야, 이게 어디선가 산신령님 나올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양상국 선수가 오늘 사실 좀 많이 걱정이 돼요.
네.
이유는 저번 연습 때에 이렇게 비 오는 빗길 주행에서 사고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사고가 저번 라운드가 아니라 당장 엊그저께 있었던 사고였기 때문에 양상국 선수의 입장으로서는 조금 트라우마로 자리 잡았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죠. 금요일이었으니까. 그리고 차량도 본인이 평소 타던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문제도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조심스러울 거고요.
멋진 경기가 될 벨로스터 N컵 마스터즈. 자, 이제 불이 4개, 5개가 들어왔고요. 이 빨간 불들이 모두 꺼지면서 출발합니다.
꺼지면서
자, 과연 김태희 선수가 폴 포지션으로서 잘 지켜낼 수 있을지. 자, 중반부 쪽에서도 막 치고 나오는 선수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자, 스타트에서 크게 미스 있었던 선수가 김태희 선수예요. 김태희 선수 스타트 미스.
아, 김태희 선수 뒤로 밀렸어요. 오히려 김동규 선수가 치고 나오면서 바로 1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지금 정상오 선수 뒤쪽에 있는데 찔러보지만 쉽지 않고요. 자, 김태희 선수 바로 뒤쪽으로는 MSS 현재복 선수입니다. 자, 지금 김태희 선수가 2위, 3위가 현재복, 4위가 김효겸, 5위가 정상오, 그 뒤에 유준선.
브라비오, 지금 미끄러지죠?
오! 자, 김태희 선수의 차량이 이게 뭔가요? 지금 2랩째인데.
잡아야 되거든요. 아하.
자, 이제 6위와 7위 싸움을 볼까요? 양상국 선수와 이제 데니얼 선수인데, 양상국 선수는 사실 7번 그리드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한 계단 올라온 거고요. 자, 그리고 데니얼 선수도 9번 그리드에서 출발했는데 내려갔다가 다시 확 올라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데니얼 선수. 김효겸, 정상오, 현재복 이 선수의 2위 싸움 과연 얼만큼 이어질지 아직까지는 3분의 1이 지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직까지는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정상오 선수는 빨리 앞쪽에 있는 현재복 선수를 김효겸 선수를 넘어가야겠고요. 자, 지금 넘어갔네요.
오!
지금 정상오 선수가 김효겸 선수를 넘어갔습니다.
자, 우리가 안 보고 있던 사이에 넘어왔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야, 분위기가 또 달라집니다. 정상오 선수가 2위로 올라서게 되는데요.
달라지죠.
김동규 선수에 이어서 정상호가 2위, 그리고 김효겸, 현재복 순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 지금 김효겸 선수 여기서 압박하네요.
지금 bumper to bumper 상황에서 김효겸 선수도 자리를 내주긴 했습니다만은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겠다는 의지를 확실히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죠?
지금은 현재복 선수가 앞으로 와 있네요.
불안합니다. 아, 바꿨네요.
자, 김효겸 선수 앞쪽으로 현재복 선수가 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현재복 선수의 역할은 정상오 선수를 계속 몰아붙이면서 추월에 성공하게 되면 이제 2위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현재복 선수가 앞서 있었던 김효겸 선수보다 좀 빨랐어요. 많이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리를 변경을 했고요.
아, 지금도 현재복 선수가 side by side in을 잡네요.
자, 인치를 찔러보나요?
in을 찔러보는 현재복인데요. 하지만 일단은 다시 in을 잡는 정상호입니다. 지금 아슬아슬했습니다.
자, 5번이 지금 현재복 선수가 드라이브 스루가 나옵니다.
오, 자, 지금 12lap을 소화를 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런 변수가 또 작용하네요.
자, 아까 앞서 있었던 김태희 선수와의 컨택에 있어서 심의의 결과는 컨택으로 인한 스핀이다라고 판단이 되었던 것 같아요.
아, 컨택 상황에서. 네.
자,
이제 체커기를 받기 직전인데요. 체커기를 김동규가 받으면서 4라운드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갑니다.
이렇게 김동규 선수가 드디어 드디어 가장 높은 자리로 올라가네요.
우리는
풀체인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망한 채널이에요.
김동규 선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일단 스타트 좋았죠?
그때 혹시 이 스타트가 좋으니까 우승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예감이 드셨나요?
네, 일단 스타트를 했을 당시에 팀에서도 저는 실수가 없었고 이제 경쟁자들은 조금씩 스타트가 늦었던 게 있어서 이번 경기는 스타트를 좀 잘했으니까 실수만 안 하면 좀 잘할 수 있겠다. 네, 이번에 좀 드라이에 더 가까운 세팅을 먼저 맞춰놨었기 때문에 일단은 초반만 버티자는 생각으로 일단 달렸던 것 같습니다.
사실 지난 3라운드 때 굉장히 좋은 위치에서 출발하면서도 이 그리드 정렬 불량 때문에 문제가 있었잖아요.
네.
약간 좀 그거에 트라우마가 있진 않았었나요? 4라운드 땐?
그래서 이번에는 저도 좀 더 신경을 많이 쓰려고 스타트 라인 맞추는 거나 이제 팀원 간의 소통들에 대해서 더 준비를 많이 했어서 이번에는 그래도 실수 없이 팀원들이 많이 도와주신 덕분에 좋은 결과 있지 않았나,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뒤에서 양상국 선수가 자기 얘기해달라고 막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상국이 형도 물론 많이 챙겨주시고 이제 너무 많은 분들이 계셔서 한 분 한 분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게 너무 죄송하고,
그래도 뒤에 양상국 선수 있으니까 양상국 선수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네, 상국이 형 사랑합니다. 제가 오늘 예선 때 한번 막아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이게 사랑한다는 말만 하지 고맙다는 말은 안 하네요, 양상국 선수한테.
<laughs> 네, 고맙죠, 물론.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제 아내인 테리에게 항상 많은 챙김과 보살핌 감사하다고.
예, 화면 한번 잡아주세요.
네, 사랑해.
예. 한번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네.
자, 여기서 이제 포옹의 모습 한번 봅시다. 여기 보기 좋은 장면이네요.
아, 네.
예. 자, 이제 중반을 돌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남아있는 라운드 각오 한마디 얘기해 주시죠.
일단은 이제 어느 정도 차에 대한 적응이나 세팅에 대한 적응은 마친 것 같아서 앞으로 남은 라운드에서 이제 포인트를 좀 많이 쌓아서 올해는 좀 챔피언까지 다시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고 편히 좀 쉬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That cream, baby, pour that sweet on me, baby, shade up. We can cook up, we can stir up when we hook up, just you and me.